비공정도 떠났겠다. 이제 당장 할 수 있는 건 전부 한 셈인가?
막상 우리들은 지금부터 시작이지만요. 성까진 얼마나 걸리죠?
지름길 같은 건 없어? 왕성을 지키는 기사단장이라면 하나쯤은 알만할 텐데.
애석하게도 그쪽으론 갈 수 없다. 게다가 내가 아는 걸 녀석이 모를 리가 없지. 이미 다 조치가 취해졌을 거다.
그러고 보니 아까부터 녀석이라고 부르던데 그게 누구죠?
반란이 일어나기 전 나를 밖으로 부른 녀석이다. 덕분에 내가 없던 일기사단은 소수를 제외하고는 모조리 몰살당했지.
쉽게 말하면 배신자라 이거네.
최악의 배신자지.
인연이 있는 사람이었군요.
상대하기 껄끄럽다면 내가 대신 해줄 수도 있는데 어떤 녀석이야?
마음은 고맙지만 녀석은 내가 해결해야 될 몫이다. 그 녀석만큼은 언급하고 싶지도 않다. 은발의 기사를 본다면 나한테 알려주길 부탁하지.
그럼 다른 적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시죠. 아무것도 모르고 가는 것보단 나을 테니.
이번 반역의 주모자는 나바르 후작이다. 만만하게 볼 상대는 아니야. 언제부터 계획했는지 손쓸 틈도 없이 일이 흘러가더군. 병력도 이상할 정도로 많았어. 언제 그렇게 많은 이들이 연루되었는지 내가 빨리 알아차렸다면!
진정해. 열낸다고 나아지는 건 하나도 없어. 뭐, 노스펀 프로스트였다면 따뜻하기라도 하겠지.
저 나불거리는 입을 때려서 화를 푸는 것도 방법이죠. 어차피 저건 아무도 안 도울 테니 걱정 마세요.
아니, 그 말이 맞아. 침착해야지.
주의해야 할 사항은 이상하게 많은 병력, 후작 나바르, 그 배신자라는 얘기죠.
그래. 아마 쉽지 않을 거야. 이 인원만으로 성문을 통과할 수 있을지.
지름길로 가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여기도 이미 마중 나왔잖아.
반란군이다! 전투 준비!
리히텐슈타인님, 지금 큰일!
모두 공격하라!